자, 두 번째 밴 픽 시작했습니다.
설마 클레드 밴하는 건 아니겠죠? 클레드 밴하면 상합니다 이거.
아, 이거 클레드 밴하면 진짜 이 약 사는 거야.
아, 근데 이게 되게 고민돼요. 밴은 하고 싶은데 밴하면 자존심
안 돼요.
아니, 나 같아도 하겠다.
상하거든 살짝. 아, 클레드 밴 해야 되냐 이러면서.
아, 자존심이 문제가 아니야. 나 같아도 하겠다, 근데. 근데 이거 밴하면,
제가 블루팀이면은 절대 클레드 밴하지 않습니다.
아, 그 자존심이 문제가 아니야.
아, 저도
아,
차라리
근데 이게 뭐냐면,
자존심이요.
브랜드를 밴할 것 같아요.
네.
이게 뭐냐면 클레드를 밴하는 순간 근데 이 약은 팔리기 시작한다고.
<laughs>
<laughs> 이 약이, 여기서 밴 픽이 상당히 중요한 게 클레드가 과연 약으로 팔릴 것인가 말 것이냐가 여기서 밴 픽으로 결정이 된다고.
인정. 인정. 아, 그렇죠. 인정. 그거 인정합니다. 여기서 밴되면 클레드 약 팔리는 거죠.
그럼.
아, 클레드가 캐리했다.
팔리는 거지, 여기서 밴하면.
인정. 상대편도 인정하는 거죠.
그럼. 딱 파는 거지, 여기서.
아, 고민 중이에요 지금. 클레드를 밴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샘플이 나왔는데 은근히 효과가 괜찮아 보여. 근데 상품 출시할지 말지는 <laughs> 이게 시장에 상품으로 팔려갖고 팔릴지 말지는.
아, 비유 찰지죠 지금. 아, 좋네요.
<laughs> 아,
아, 나서스. 나서스 밴했죠. 어? 다리? 다리 저쪽 안 할 것 같은데 다리 살려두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요?
감히 내 의지를
자르반. 그렇죠. 다리 살려놨어요 지금.
아, 저 나서스 밴은 진짜 클레드를 밴할까 얘기를 하다가 자존심 상해서 어, 도저히, 어, 도저히 클레드 밴은 못하겠다.
<laughs> 자존심이야 형. 솔직히 나도 클레드 밴 안 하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럼 나서스를 하자. 이게 나서스를 깐 거지.
아, 이러면 지금 호롱의 간만에 다리우스가
근데
근데 다리우스를 선pick 박으면은 top에서 카운터 치기 있기 때문에.
풀렸습니다. 아, 그렇죠. 저기 블랭크 형이 top champ 웬만하면 다 하시니까.
네.
코그모? 설마 미드 코그모는 아니겠지?
지금 무개념이죠?
아, 근데 고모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 <laughs> 고모이 뭐 생각하고 하진 않으니까.
향로 메타 빠져갖고 패치돼갖고 코그모 될래나?
이즈? 설마 정글 이즈?
아니죠. 원딜이즈.
아, 모르겠네요. 이미 이거 클레드 약 팔았으니까 다음 정글 이즈 약 한번 팔아보겠다 할 수도 있거든요. 서폿은 또 레오나.
아, 이게 길거리 낙가마의 문제라고. 샘플이 하나 잘 나오면 다음 샘플을 금방 신상품을 뽑아내려 그래.
<laughs>
이래서 망하는 거야, 이래서.
아, 미치겠다.
일단 본전은 뽑아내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아, 이거 클레드 또 해서 또 만약에 캐리해버리면 어떡하지 이거?
아, 그건 상품 출시지, 그때는.
그래도
<laughs> 그때는 상품으로 파는 거지.
아, 이거 딴지 정글러 이거 클레드 나오는 겁니까 이거? 약 팔리는 겁니까?
아, 그냥 팔리는 거지. 이번에 또 캐리하면 진짜 팔린다니까.
아, 근데 원딜 이즈?
원딜이즈 할만하죠. 손만 잘.
저번에 원딜 이즈 누구 되게 잘하셨는데?
아리타가 원딜이즈 했잖아요.
아니야, 아리타웅 말고 딴 분, 그 전에 아리타웅 전에.
아르타웅 전에
아, 근홍이 서폿으로 가네요.
아, 그러네요. 뽀소농이 정글 하시네요.
버스농이 정글로 돌고 근홍이 서폿으로.
이러면 bottom 구도는 무조건 블루팀이 또?
아, 그러네요. 주니옹. 주니옹이 이지로 되게 잘하셨어요. 그때, 캐리하셨죠, 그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다리 타기 멘트. <laughs> 아, 포지션?
포지션 사다리 메타. 제가 보기엔 포지션 사다리 메타가 아니라 그냥 1, 2, 3, 4, 5 픽 순서대로 <laughs> 메타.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메타.
자기 하고 싶은 거, 그렇죠. 하고 싶은 거 하겠죠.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메타.
탑말파인가? 설마?
정글 말파죠. 저쪽 팀은 swap 따윈 없어요.
정글 말파?
혹시라도 팀으로 나오면 내가 top 말파를 가겠다 뭐 요런 마인드인 것 같아.
자, 여러분 아직 밴 카드가 2개 남았어요. 아직 클레드는 <laughs> 상품을 출시할 수 있단 말이에요.
<laughs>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laughs>
아, 미치겠네.
라인전에 상품 따위 생각하지 마. 지금 이 약을 팔 수 있냐 없냐 문제라고. <laughs> 중요한 건 그거야.
다리우스 밴해야죠. 다리우스 브랜드 밴해야죠.
아, 그렇죠. 다리우스 밴해야죠. 아, 근데 왜
다리우스랑 브랜드 밴하면 됩니다.
다리 왜 안 뽑았지?
다리 뽑으면 카운터 맞으니까 안 뽑죠.
아, 그래도 장인인데, 장인.
티모 밴.
아, 장인이어도 카운터 맞으면 죽어요.
<clears throat>
상대편이 못하는 것도 아니고 상대편 만라이너가.
하긴, 블랭크 형이 잘하시니까 무리 안 하는가 보네. 아, 밴 픽 잘한 것 같아요.
야, 자존심 살렸어. 자존심 살렸어. 클레드는 안 사겠다.
<laughs>
네, 클레드는 안 사겠다.
그리고 이미 빡빡이가 말파를 뽑았기 때문에 클레드가 나올 일이 없어요.
<laughs> 이건 아닌 것 같다.
아, 이거 호롱 top 주고 <laughs> 클레드 하면 안 되나?
내가, 네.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여기서 <laughs> 픽이 클레드가 튀어나오면 부활 메타야.
어? 아, 이거 잠깐만.
미쳐가지고. 아, 이거 탑타릭? 탑타릭이에요, 탑타릭.
탑타리, 이거 탑타리. 꼬바봉 탑타릭 잘하죠? 어?
잘한다고요?
미드루시안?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미드루시안 같은데? 블랭크 형이 미드 가나?
미드루시안.
어?
어? 베이가?
탑루시안?
개판이네요.
야, 이거 이분들 오늘 샘플 많이 준비하셨네. 아, 진짜.
<laughs> 잠깐만, 잠깐, 여러분 이거
아, 많이 준비하셨네. 아니, 서준호는 베이가 많이 하세요.
합의 메타.
원래 많이 하시고. 아, 근데 블랭크 형 루시안 하는 거 못 봤는데?
아, 근데 베이가가 아무리 잘 커도 녹일 사람이 럭스가 나왔네요.
야,
미쳐가지고 또
이거 대인 접수 메타야 이거.
<laughs>
뭐야? 일단 들이받고 들이눕겠다는 얘긴데.
아, 미치겠네.
람머스가 들이받으면 원딜이랑 딜러들이 다 들이눕는 거지.
아니야, 서포 베이가 하기엔 알리는 그럼 어디 가라고? <laughs> 서포 베이가 하면 알리 어디 가라고?
아, 그러니까.
탑 알리야?
<laughs>
아, 탑베이가요, 탑베이가?
어? 탑베이가?
아, 탑베이가네.
미드 루시안 탑베이가?
그러니까 들이받는 거는 람머스가 하고
탑베이가? 어허...
합의금은 원딜들이 딜러들이 챙기겠다.
탑알리 좋죠. 알리 탑 타릭 이분들 진짜 이분들 채팅에서도 약파시네 이분들. <laughs> 자,
아니, 근데 이게 코그모가 말파 궁만 피하면은 레드팀 싹 녹아요, 싹 녹아.
아니 무슨.
아, 그래 물건 없긴 해요. 일단 밴 픽은 여기서 종료할게요. 영상은.